자, 웹앱 디버깅 투에서는 아가도스에서 자주 발생하는 에러들이 있는데요. 그런 에러들이 나오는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러가지 에러가 나는 유형들을 살펴볼게요. 웬만해서는 제가 소개해드릴 에러의 유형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빈번하게 발생하는 실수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해결 방법을 찾아볼게요. 자, 이 예제로 계속 진행을 할게요. 자, 빈번한 발생 가능 에러 첫 번째, 이벤트 대상을 지정하지 않은 경우예요. onAutobot 할 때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뜨는데요. 자, 지금 실행 유형이 없다라는 얘기죠. 이럴 때는 trace list까지 가지 않고 onAutobot 단계에서 오류를 잡을 수 있어요. 에러 메시지를 보시면 샘플 web form의 이 컨트롤명에 이 컨트롤에 클릭에 실행 유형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걸 해결하려면 버튼 컨트롤의 이벤트 탭에서 이 클릭창을 여시면은 Run Web Event Ruleset 설정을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지금은 여기가 설정이 안 되어서 그런 거예요. 자, 이걸 실행할 수 있도록 유형을 정해줘야 되는데 그게 빠졌던 거죠. 해결 방법은 여기에서 자, Web Event Ruleset 지정을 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자, onAutobot 중에 에러가 발생한 경우 두 번째인데요. 자, 지금처럼 onAutobot을 하면 에러 메시지가 떠요. Jump rule set name does not exist 라는 에러 메시지가 나오죠. 자, 여기서 보통 에러 메시지를 잘 보시면 해답이 있는데요. 오른쪽에서 list up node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찾아가서 보면은 이 list up node에 ruleset 설정이 빠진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얘를 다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저장하시고 다시 onAutobot을 해보시면은 자, 아까와 같은 에러 메시지가 사라지고 정상적으로 또 onAutobot이 성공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벤트 매개 변수 입력값이 잘못 들어간 경우예요. 자, 이럴 땐 실행을 시켰을 때 자, 아무런 작동을 하지 않죠. 그렇다면 웹앱 디버깅 일에서 알려드린 그 trace list를 한번 봐야겠죠. 자, Visibility 탭에서 trace list를 열어줍니다. 그랬더니 자, 최근에 이 시간대에 발생한 그 이벤트 리스트를 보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start node에서 끊겨져 있죠. 이렇게 start node에서 이벤트가 끊기는 경우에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벤트 매개 변수 값을 잘못 입력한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web event ruleset에서 흐름선 값을 잘못 준 경우, 두 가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되는데, 먼저 web event ruleset의 흐름선을 보면은 더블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봤을 때 흐름선 값이 리스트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크게 별 이상이 없죠. 자, 닫고 이번에는 이벤트를 볼게요. 자, 이번엔 이벤트 코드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아니라 오타가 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얘를 수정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onAutobot하고 실행을 시켜보면은 정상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번에는 jump ruleset 점프 코드가 잘못된 경우에요. 자, 이런 상태에서 실행을 시키면 역시 작동을 하지 않죠. 그러면 이제 trace list로 이동을 합니다. 자, 가서 봤더니 갱신을 시켰을 때 ruleset까지는 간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ruleset의 start node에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됐죠. 끊겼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가서 봐야죠. 우클릭해서 디자인에서 가서 보시면은 자, 흐름선 값을 먼저 볼게요. 자, 흐름선 값은 지금 리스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면 web event ruleset의 jump ruleset 노드를 보시면요. 자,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프 코드가 값이 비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리스트라고 입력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점프 코드를 지정을 해주고 저장하고 onAutobot 한 다음에 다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다시 실행을 시켜서 버튼을 누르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번에는 jump ruleset의 송신값을 설정하지 않았을 경우에요. 이번에는 저장 버튼까지 만들고 입력 필드까지 만들어준 다음에 송신값을 설정하지 않았을 경우에 해결 방법을 알아볼게요. 지금 필드를 만들었고 이제 list up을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새로운 정보를 입력을 한 다음에 저장을 눌러볼 거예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해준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러 메시지가 뜨죠. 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먼저 추적 목록을 봐야겠죠. Visibility에서 trace list 찾아 들어가서 갱신을 시켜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리스트가 나오죠. Entity에서 throw가 발생한 이유는 query문이 정상적으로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자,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그 이유가 저장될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넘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start node를 더블 클릭한 뒤에 현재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 값을 확인해 줍니다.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것은 cust member set이 있는지입니다. 이 왜 custom member set이 있는지 확인해야 하냐면 에러가 난 entity 노드에서 방금 값이 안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entity 노드를 확인해 보면 insert 옵션에 target member set이 cust member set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target member set에 지정된 member set을 데이터베이스에 넣어주는 과정인데요. 그렇다면 entity 노드에서 이 member set이 존재를 해야 정상적으로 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상적으로 작동된 화면에서는 어떤 식으로 들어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 지금 cust member set과 함께 해당 데이터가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에러가 난 이 화면을 보시면 start node에 정상적으로 작동한 화면과 달리 cust member set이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데이터가 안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렇다면 송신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은 송신값을, 송신값을 설정했는지 그것입니다. 그래서 송신값을 한번 설정을 했는지 확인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jump rule set 노드에서 자, 요거 송수신 설정에서 송신으로 찾아 들어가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에다가 송신값으로 입력 필드에 매핑된 WebView dataset bind를 지정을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onAutobot하고 이제 실행을 시켜보시면요. 자, 이렇게 list up 한 다음에 다시 입력 필드에다가 입력을 해볼게요. 입력을 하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입력한 그 정보들이 저장이 되어서 리스트에 나와 있죠.
먼저 실행해보면 이, 삼 번과 같이 값을 못 불러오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추적 목록을 열어서 확인해 봐야겠죠? 보시면 에러가 나는 상황과는 달리 모든 노드가 정상적으로 전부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러가 없으면서 데이터도 출력이 없고 추적 목록을 봤을 때 모든 노드가 다 실행이 되어 있다면 우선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노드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상황에서는 리스트, 그러니까 entity 노드겠죠? 네, 열어서 본 결과 cust member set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entity 노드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데는 문제가 없었다는 거죠. 여기서 창을 닫고 이번에는 end 노드를 살펴볼게요. End 노드에서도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보시는 것처럼 들어와 있죠. 만약에 end 노드가 데이터가 없다면 우리는 rule set에서 end 노드의 used를, 그러니까 사용 여부를 체크해 주어야 됩니다. 이 부분에서 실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다음으로는 데이터가 리스트 노드로 가서 수신값에 들어간 WebView dataset에 데이터가 들어가겠죠. 그럼 그 값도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기존에 정상 작동하는 화면을 볼게요. 자, list 버튼 눌러서 출력해보고 이제 다시 추적 목록을 보시면 여기에는 cust WebView 데이터가 데이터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 화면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cust WebView 데이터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데이터를 뿌려주는 jump rule set의 수신값이 제대로 설정되어 있지 않아서 WebView dataset bind에 데이터가 들어가지 않은 것입니다. 한번 web event rule set에 리스트 노드의 수신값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신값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지금 한번 추가해주고 실행해 주도록 할게요. 실행을 해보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entity 노드 설정을 하지 않았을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실행을 시켜보면 not found D B adapter. 자, D B 어댑터를 찾을 수 없다라는 에러 메시지가 뜨죠. 자, 그러면 trace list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Visibility 탭으로 가서 trace list 확인을 해보면 Entity 노드에서 연결이 끊어진 것을 볼 수 있어요. 바로 우클릭해서 찾아가 봅시다. 디자인 클릭해서 보면은 이 Entity 노드가 아무런 설정이 되지 않고 초기 상태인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설정을 다시 해줘야겠죠. 자, 이름은 제가 ListUp이라고 해주고요. Entity 옵션 탭에서 데이터베이스 어댑터를 연결을 해주고 method 타입은 select, no condition으로 모두 불러와 주고 그 다음에 member set, target member set 설정해주고 저장한 다음에 onAutobot 할게요. 그 다음에 다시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켜서 버튼을 누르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음은 Object onAutobot을 생략했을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업 과정에서 rule set을 만들죠. 그리고 rule set을 만들고 여기에서 노드나 여러 가지 세팅을 하고 나서 onAutobot 하는 걸 잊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리고 onAutobot을 안 했을 때 실행을 시켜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file not exist 라는 에러 메시지가 뜨죠. 자, 얘는 object 파일을 못 찾았을 때 발생하는 에러입니다. 그래서 object가 제대로 onAutobot이 안 된 경우이기 때문에 해당 object를 onAutobot을 진행시켜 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실행을 시켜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에러 메시지 없이 잘 작동을 하죠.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onAutobot을 꼭 해주셔야겠죠. 작업한 뒤에는 무조건 onAutobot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디버깅은 아니지만 종종 내가 작업한 web form이 실행했을 때 변경사항이 적용이 안 된 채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이 ListUp 버튼이 파란색 계열의 버튼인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다시 onAutobot을 한 다음에 실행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변경시킨 버튼이 안 나오고 기존의 버튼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원인을 알려드릴게요. 디버깅도 잘했고 아무리 봐도 문제가 없다. 그럴 때는 브라우저 캐시가 원인일 수 있어요. 익스플로러나 크롬, 엣지, 파이어폭스, 웨일 같은 브라우저는 캐시라는 임시 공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만든 내용을 한번 보고 저장을 해놓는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처럼 변경사항이 반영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컨트롤 에프 파이브 키를 통해서 캐시 초기화를 해주면 브라우저는 여러분이 아가도스로 만든 데이터를 다시 불러오는 거죠. 그러면 수정한 내용이 반영이 되겠죠.